안녕 친구들! 미래쌤의 웰컴 교실에 온 것을 환영해요. 우리 지난주 미션의 정답을 먼저 확인해 볼까요? 우리의 모든 땡땡을 버려요. 빈칸에 들어갈 정답이 무엇이었을까요? 맞아요. 우리의 모든 우상을 버려요 예요. 우리 모두 정답을 맞췄나요? 정말 잘했어요. 그럼 이번 주도 웰컴 미션 속으로 go go! 친구들! 혹시 기분이 너무 좋거나 아니면 너무 급해서 곰곰이 생각하지 않고 말이 툭 뱉어버린 적이 있나요? 친구에게 야, 나만 믿어. 내가 내일 맛있는 거 가져다 줄게 라고 큰 소리를 뻥 쳤는데 나중에 지갑을 보니 돈이 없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후회했던 적 말이에요. 우리가 뱉은 말은 마치 튜브에 짜낸 치약이나 컵에서 쏟아진 물과도 같아요. 한번 입 밖으로 나오면은 다시는 주워 담을 수가 없거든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사 입다가 바로 그런 실수를 했어요. 입다는 전쟁에서 꼭 이기고 싶은 마음에 하나님께 너무 급하게 약속해버렸어요. 하나님, 이기게 해주신다면은 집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을 하나님께 드릴게요 라고 야, 말이죠. 전쟁에서 이기고 기쁘게 집에 돌아왔을 때 누가 제일 먼저 나왔을까요? 세상에! 입다가 가장 사랑한 외동딸이었어요. 입다는 함부로 한 약속 때문에 너무너무 슬펐지만 돌이킬 수가 없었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말과 행동을 신중하게 하기를 원하세요. 신중하다는 건 말하기 전에 이 말이 정말 맞을까? 지킬 수 있을까? 하고 한 번 더 멈춰서 생각하는 거예요. 기분대로 툭 뱉는 말이 아니라 생각 주머니를 거쳐서 나오는 예쁜 말과 정직한 약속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답니다. 우리 친구들은 말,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부터. 우리 친구들은 말하기 전에 딱 삼 초만 먼저 생각해보는 습관을 가져볼까요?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말해요. 그럼 이번 주 말씀을 통해 신중함이 왜 중요한지 배워보도록 해요. 이번 주 미션 함께 볼까요? 하나님 앞에서 땡땡하게 말하고 행동해요. 말씀 속에서 정답을 찾아오길 바라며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